꿀벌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치료할 수 있는 방안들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공부하고
질병? 네. 네. 와, 너무너무너무 반갑다. 귀인을 만났네요.
데이터를 좀 축적을 해서 그거를 응용하는 거를 좀 보고 싶었는데.
네. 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와, 오늘 푹푹 엄청 많이 찌는데요. 오늘 저희 농장에 귀한 손님이 왔습니다. 아주 젊은 청년들이 같이 왔는데요. 한번 어떤 사연으로 왔는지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저는 서울에서 곤충학 전공을 하고 있는데 관련해가지고 자문을 조금 구하려고 놀러 왔어요.
네. 네. 아, 네네네. 너무 반갑습니다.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셨죠?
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2시간 정도?
네.
네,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<laughs> 여기까지 택시 타고 오셨나요?
네. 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지하철 타고 왔다가, 네.
지하철 타고 왔다가, 네.
네, 또 여기까지 찾아오시는데 <laughs> 까봐 제가 또 마중을 나갔습니다. 네, 여기서 거리는 차로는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대중교통이 없으니까 또 대학생분들이 또 택시 타고 오면 좀 힘드실까봐, 예, 또 마중 나갔다 왔습니다. 네, 인사하시죠.
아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같이 오신 거예요?
네, 같이 왔고, 저는 그 농업경제학 전공해가지고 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찾아오게 되었어요.
네, 네. 그럼 아, 농업경제학. 네네. 와, 너무 멋진 청년들이 농업에 대해서 관심 있으면 저는 굉장히 마음이 그냥 흥분되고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
<laughs> 아,
열심히 공부하셔서 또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농업을 잘 발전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일 관심 있는 게 뭐예요? 뭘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?
저도 이제 그 꿀병, 아, <laughs> 꿀병이. 네, 꿀벌, 네, 꿀벌 이제 관찰해서 저는 좀 이제 좀 농업의 현대화 쪽에 관심이 있어서, 네.
꿀별, 꿀별. 네네. 네. 현대화? 네, 스마트 농업.
네, 이제 좀 데이터를 좀 축적을 해서 그거를 응용하는 거를 좀 보고 싶었는데, 사실 아직 공부가 부족해서 좀 이제 좀 현장에 나가서 느껴보고 싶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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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 많이 연구 좀 해주세요. 아우, 이렇게 더운 날 벌 보는 거 너무 힘든데 아주 굉장히 좋은 장기 좀 많이 연구해서 우리 양봉하는데 도움 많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믿습니다.
네.
약속! <laughs> 약속, 약속 이렇게 해야죠.
아, 네.
<laughs> 네. 자, 우리 학생 어떤 거 제일 궁금하세요?
저는 꿀벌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치료할 수 있는 방안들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공부하고 있어요.
질병? 네. 네. 와, 너무너무너무 반갑다. 귀인을 만났네요. 사실은 벌 키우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병에 대한 건데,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그 이제 약제에 나와 있는 것들이 대부분 뭐 항생제라던가 또 농약 성분 이런 건데, 좀 더 친환경적으로 네, 또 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많이 잘 연구해 주셔서 또 우리 또 양봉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 많이 주시고, 꿀벌도 사랑하시는 거죠?
네. 네, 그럼요.
<laughs> 꿀벌 직접 한번 본 적 있으세요?
아, 네, 많이 봤었어요.
어디서요?
아, 옆 실험실에서도 많이 봤고.
아, 실험실에서?
<laughs>
그럼 다 죽어 있는 거 보셨겠네요.
아니, 아니요.
<laughs> 네, 그럼 오늘 한번 벌침도 한번 맞아 보셔야죠.
아니요. <laughs> 그건 조금.
<laughs> 그거는 조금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옷 같이 한번 갈아입고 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야.
네. <laughs> 옷을 갈아입었네요. 와, 멋지다. 어때요? 옷, 벌옷 입어보니까.
아, 예. 아, 든든합니다.
아, 든든하세요?
아, 네. 절대 안 쏠 것 같고 군대선 이거 없이 벌집 제거 작전 했어가지고.
<laughs> 안 쏠 것 같고. 아, 정말로요?
네.
군대에서 벌집 제거 작전 됐어요?
네, 근데 주임원사님이 된통 쏘이셔가지고 도망가시고 그래요.
아, <laughs> 그렇구나. 네, 우리 어떠세요, 선배님은?
<laughs> 저는 생각보다, 좀, 네, 펑퍼짐 해가지고 벌을 잘 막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네, 옷이 좀 크죠? 네. 아, 잘 막아주리라 믿습니다.
<laughs> 네.
그럼 함께 가시죠?
네.
네.
출발, 출발, 출발.
우리 학생들하고 지금 벌을 보러 이동하고 있습니다. 네. 따라오세요.
네.
네. 아, 이제 실전인가?
자, 이제 천천히 예,
와,
우와.
한번 벌 주워
진짜. 아, 진짜
와, 이런
보세요.
많아.
느낌이구나.
네.
여기서 어떻게 죽지?
이게 보통 그 밖으로 쫓겨난다 그러지 않나요?
네.
어.
네, 맞아요. 네.
이런.
이쪽에는 풀이 좀 많아서 줍기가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
아, 땅에도.
땅에, 네, 바닥에.
아, 되게 그 뭐냐 <laughs> 번데기 냄새가 많이 나네요.
번데기 냄새.
네.
지금 요거 밤꿀 냄새, 밤꿀.
음.
밤꿀 들어와서. 벌을 직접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건 처음이죠?
네.
네.
얘는 어때요?
잠깐만요. 요것도, 오, 요거 날개가 좀 이상이 있네요. 그죠?
응.
네. 잘 잡으셨네. 그러면 그게 어디서 봤죠? 그 근처에 또 그런 벌들이 있을지 몰라요.
그죠.
오신다고 해서 내가 미리 잡아놓은 거 있거든요. 네, 요 벌. 여기 벌.
음.
날개가 좀 불구된 거.
네.
네, 요거 꺼내세요.
정말 이렇게
네.
보이시나요?
네. 날개 불구.
음.
야. 여왕벌.
잘 못 찾겠죠?
네.
네. <laughs> 사실은 병 걸린 게 많으면 또 우리 입장에서는 안 되니까.
그럼요.
<laughs> 네.
네.
아니, 우리 후배님은 지금 <laughs> 병든 벌 안 보고 벌만 구경하고 있네요.
아,
벌 재밌어요?
여긴 다 건강한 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건강한 벌밖에 없어요.
아, 믿음직스러운 곳인가?
네.
<laughs>
어떻게 하지? 일부러 병든 벌을 또 키워야겠네. 우리 <laughs> 연구하게 하기 위해서.
그러게요.
네.
네, 이제 여기서.
이 녀석은 날개가 한쪽이 부러졌는데요. 잘렸는데 이게 날개 불구라고 봐야 될까요?
네, 여기도 한 마리. 요것도 날개 불구죠. 오금 있는데 쏘인 거죠? <laughs> 네.
네, 딱 이 무릎 뒤쪽에 이쪽 끼는 곳
<laughs> 네, 허리 덜 아플 거예요. 네, 천연 치료.
제일 연약한 곳이에요.
네. 어떻게 원하는 만큼 채집이 됐어요?
네.
<laughs> 네. 벌 쏘였어요?
덕분에. 네, 저 한 번 쏘였어요.
어디 쏘였어요? 어디?
저 여기 다리 두 마리 쏘.
다리. <laughs> 오늘 다 같이 벌 한 방씩 쏘였어요. 저는 손가락에 쏘였고, 우리 후배님은 다리, 오금 있는데 <laughs> 다리에다 많이 쏘였네요.
그러니까.
어땠어요 오늘? 좀 벌도 보면서 또 채집도 했는데.
생각보다 벌들이 온순한 편이긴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다행이네요.
제가 불행히도 벌집 앞에 이제 서 있어가지고 한번 쏘이긴 했는데.
네.
네.
그럼 요거 이제 가지고 가셔서 또 실험실에서 또 열심히 잘 실험하셔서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네.
소중한 자료로 쓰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한번 토종벌도 한번 봐볼래요?
네.
<laughs> 네, 우리 후배님 오면 같이 한번 봐요.
가볼게요. 얘네들이 이게 지금 혀인 거죠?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네, 자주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봬요. 네, 네.
네, 다음에 또 올게요.
안승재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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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성꿀 화이팅!
숙성꿀 화이팅! <laughs> 억지로 하는 것도 다 티나.
아,
<laughs>
화이팅!
안승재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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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성꿀 화이팅!
숙성꿀 화이팅!
예!